삐거덕 크랭키. 소도섬의 어느 봄 축제 날이었습니다. 공작 부부의 별장 소도의 사자. 소도섬의 행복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분홍기관차 제임스. 제임스는 소도섬에서 가장 새빨간 빛깔의 기관차입니다. 이상한 사장님. 모든 기관차들이 한껏 신이 났습니다. 미끄럼 조심. 소도섬의 아주 특별하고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일찍 일어난 토마스. 소도섬의 기관차들은 사장님의 지시에 따라 분주히 달립니다. 누가 누가 재밌나? 소도섬을 달리는 기관차들은 무척 행복합니다. 사장님. 아기 돼지의 탄생. 소도섬에는 농장이 아주 많습니다. 야. 책 읽기 소품. 소도섬의 어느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버시의 특별 소포. 소도섬의 아름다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늘은 파란. 토비의 새 기적. 밝고 맑은 소도섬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기관차들은 에밀리와 메이비스. 소도섬의 특별한 토마스와 달아난 연. 바람이 불던 소도섬의 어느 날 아침. 소도 일일 대장 토마스. 소도섬의 기관차들은 모두 열심히 일합니다. 첨벙첨벙 물벼락. 소도섬의 줄기차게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가장 특별한 선물. 소도섬에 있는 모든 기관차들은 각자 눈 덮인 기찻길. 소도섬에 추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밤새 계속. 헨리와 휘파람새. 소도섬에는 예쁜 새들이 아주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벌들의 기차 여행. 소도섬의 어느 화창한 여름날 아침이었습니다. 히로의 실수. 소도섬의 기관차들은 부지런히 움직이길.